안녕하세요, 침대인간입니다. 오늘은 상점에서 우리가 구입할 수 있는 주간 승급서 패키지의 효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계산을 많이 해봤어요. 과연 거래소에 있는 승급서를 사는 게 이득인지 패키지를 그냥 사는 게 이득인지에 대해서 알아봤다는 거죠. 우리는 상점에 있는 다이아를 구입을 할 수 있고 이 다이아를 PC로 구입을 하게 되면 LMP 포인트를 돌려받기 때문에 1000 다이아를 1만 원에 구입하는 그런 효과가 납니다. 그랬을 때의 다이아 시세를 깡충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이때 1000 다이아는 1만 원, 그리고 녹색 승급서의 가격이 0.3 다이아라면 패키지와 동일한 성능을 보이는 매입이 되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1000 다이아를 7000원에 마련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고 하면, 그리고 이거를 거래소에 있는 이 개인 거래를 통해서 마련을 했다라고 한다면 개인 거래 시 발생하는 다이아 수수료 10%까지 포함을 해서 오른쪽에 계산된 결과가 나오는데요. 만약 1000 다이아를 7000원에 마련했으면 0.7242원까지는 녹색 승급서를 거래소에서 사는 게 패키지보다 이득입니다. 자, 그래서 다이아의 시세가 변동이 될 때마다 녹색 승급서를 얼마까지 사는 게 이득일까 한번 계산을 해본 것이고요. 이 화면을 스크린샷을 찍어 놓으시면 좀 도움이 되겠죠. 아니면 이 영상을 즐겨찾기 하고 계속 봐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주간 승급서 패키지를 매 주마다 두 번씩 살 수 있는데 거래소에 있는 중급 승급서의 가격이 패키지보다 저렴하게 팔리고 있다면 패키지를 굳이 살 필요가 없다. 승급서를 거래소에서 구매하는 것도 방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침대인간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